필쌤이 여러분들과 함께 여러분들의 고민을 책상 위에 올려놓고 1대1로 마주보면서 상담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지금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보시고요. 이 머니 PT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재정 계획을 올바르게 세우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필쌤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머니 트레이너 필쌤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이제까지 주식 투자를 하나도 안 하던 분이 올해부터 좀 S&P 500, 미국 주식, 해외 주식에 좀 투자하겠다라고 마음을 먹었다면 과연 어느 정도의 비중을 투자하는 게 좋을지, 앞으로 상승장이 올지 보합장이 올지 하락장이 올지에 따라서 그 금액을 딱 정해 드릴 테니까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2025년도까지 2000년부터 시작해서 25년간의 S&P 500 지수의 역사, 그리고 지난 3년간의 역사를 말씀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지난 3년간의 역사, 6개월 단위로 쪼개서 6개 구간으로 말씀드리면은 33.7%가 올랐고 하락, 하락, 그리고 4번 연속 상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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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승을 기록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나 이 투자 수익률은 절대 적립식에서는 가져갈 수 없는 수익률이다라고 말씀드렸죠. 앞으로 어떨 거냐? 앞으로도 굉장히 슈퍼 긍정 회로를 돌려가지고 지금처럼 만약에 똑같이 6개 구간 중에 최소한 4번 이상이 상승이 나온다. 그리고 과거 3년 동안 기록했던 정도 수준의 수익률이 나온다라고 봤을 때는 6개월에 5.6% 정도 상승인데요. 제가 요약을 할 때 어떻게 말씀드렸냐면 상승, 하락, 상승, 하락, 그리고 상승, 상승 이렇게 나왔을 때는 실제 초과 수익이 저축한 것보다 202만 원이 더 나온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상승, 상승했다가 하락, 상승, 하락, 상승을 반복하면 오히려 마이너스 59만 9천 원이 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평균이 한 131만 원 정도의 그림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지난 영상의 요약은 뭐였냐면 결국은 지금까지 S&P 500에 투자하지 않은 사람이 수익을 내려면 하락을 해야만 한다. 처음에는 하락으로 시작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오늘은 조금 더 리스크를 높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high risk high return으로 가보면 6개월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이게 아니라 그냥 초반에 하하 하락 하락 나오고 그 다음에 연속 4번 상승한다든지, 아니면 극단적으로 상승이 앞으로 4번 나오고 그 다음에 하락이 나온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한번 나눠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수익이 많이 날 수 있는 것은 여러분도 이제 아시겠지만 초반에 하락이 연속으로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2025년도도 1년 상반기 하반기가 모두 하락, 그리고 상승이 연속 4번 나왔을 때 수익률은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506만 원. 저축한 것보다 153만 원 3년간 저축해서 나오는 수익보다 무려 506만 원이 더 나오게 된다라는 거고요. 반대로 6개월 단위로 했을 때 앞에 상승이 연속 4번 나오고 뒤에 마지막 해에 하락이 2번 나오게 되면 최악의 수익률이 나오게 되는데 362만 원이 나오게 된다. 그래서 우리의 정규 분포의 그림은 좀 달라져야 됩니다. 양극단점이 결국 어디냐면 최대 506만 원까지 수익이 났다가 최대 362만 원까지 마이너스가 날 수가 있는 그림. 앞으로 3년간 6개 구간에 4번 이상의 상승장이 왔을 때의 최대 수익, 최저, 최악 수익, 이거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렇다면 3년 동안 506만 원을 더 먹기 위해서 어쨌든 S&P 500에 뛰어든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제가 우리 필쌤TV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소득별로 최소한 한 달에 1억 모으기 저축을 얼마나 해야 되는지를 정해드린 적이 있었죠. 지금 그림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그림인데요. 이 그림 중에 그러면 몇 퍼센트를 S&P 500에다가 넣을 거냐 라고 하는 부분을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앞으로 상승장이 올지 보합장이 올지 하락장이 올지 모르지 않습니까? 여러분, 상승장이라고 하는 것은 6개 구간, 3년 6개 구간 중에 4번 이상 상승이 나오는 건데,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장 수익률이 좋은 상승장은 앞에 하락이 2번 나오고 그 다음에 연속으로 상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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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승이 나오는 게 제일 좋죠. 이런 게 예상이 된다라고 하시면 당연히 S&P 500 지수의 ETF의 50%를 편입하셔야 됩니다. 금액으로 말씀드리자면 226이나 196만 원 정도를 저축하는 분들은 133만 원 또는 98만 원 정도를, 절반 정도를 S&P 500에다가 저축해라 라는 거죠. 그 다음에 155, 127, 107 정도의 저축을 하는 분들은 당연히 절반인 78, 64, 54만 원 정도의 S&P 500으로의 저축을 하시면 됩니다. 아무리 많이 하더라도 50% 이상은 안 하는 게 좋겠다. 그 다음에 S&P 500 지수가 3년간 상승장이지만 아까처럼 그렇게 하락 하락 연속 상승이 아니라 상하 상하 이렇게 널뛰기장이 왔을 때를 예상. 역시 50% 정도 편입하는 것을 권합니다. 왜냐하면 뭐 최고 상승률은 못하지만 어쨌든 간에 마지막을 상승으로 이끌게 된다면 어느 정도 수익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똑같이 50%를 S&P 500에 저축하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보합인 경우는 어떨까냐? 보합은 뭐냐면 한마디로 6번 구간 중에 상승이 3번 이상 안 나오는 거예요. 3번만 나오고 더 이상 상승이 안 나오는. 자, 그러면 뭐 하락, 상승, 하락, 상승 이렇게 나오느냐 아니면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이렇게 나오겠죠. 이런 경우에는 30% 정도만 편입을 하자. 30% 정도만 편입을 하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266이나 196만 원 정도를 저축하는 분들은 그거의 30%인 80만 원이나 59만 원 정도만 하시고요. 155, 127, 107만 원 정도의 저축 금액인 분들은 그거의 30%인 47만 원, 38만 원, 32만 원 정도만 S&P 500에 넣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다면 하락이 나오면 어떻게 되느냐?
하락장이 나온다 그러면은 25년도에 하락장 나오다 상승장이 나오면 몰라도 그냥 3년 내내 계속 좀 좋지 않다, 상승이 한 두 번밖에 안 나온다. 그러면 뭐 이거는 그냥 당연히 S&P 500보다는 지금 하시는 대로 1억 모으기 저축에만 집중을 하셔야 된다라는 이야기죠. 어떻게? 지금 말씀드린 대로 1억 모으기 저축만 하셔라. 그런데 우리가 뭐 어떻게 이걸 정확하게 맞추냐, 상승할 것 같으니까 하는 거지 라고 얘기하시는데, 이렇게 강력한 하락이 나온다 그래도 당연히 S&P 500 지수에는 들어가면 안 되겠죠. 그렇다면 결론적으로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S&P 500에 투자를 해서 S&P 500의 종목을 보유하고 있거나 지수에 투자한 금액이 있는 분들이면은 하락이 나오더라도 더 장기 투자해서 상승 때에 수익을 먹든지, 아니면 하락이 많이 나와도 내가 기존에 있던 것에 대한 수익률 데미지가 그렇게 크지 않을 수 있지만, 반대로 지금까지 S&P 500에 투자하지 않은 사람이 수익을 내려면 올해하고 내년 여전히 만약에 상승한다. 그러면 좋아하면 안 되는 거죠. 왜냐하면 올해와 내년에도 여전히 상승한다. 그러면 내가 이제 S&P 500에 들어간 지가 이제 막 한 달, 두 달밖에 안 됐는데 막 계속 상승한다. 그러면 아, 내가 진짜 투자하길 잘했네가 아니라 그분처럼 계속 적립식으로 투자를 하게 된다면 오히려 찾을 때쯤에 하락이나 조정을 맞게 되면은 수익률이 급격하게 다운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 오히려 내가 딱 3년은 지금 필쌤이 정해준 대로 30%는 50%는 내가 S&P 500에 저축을 하겠다. 물론 떨어질 수도 있고 오를 수도 있지만 어쨌든 원금을 투자하는 게 저축의 가장 기본이라고 했으니까 내 저축 금액의 절반은 무조건 S&P 500에다 하겠다 라고 만약에 마음을 먹었다면 오히려 상승하는 걸 두려워해야 됩니다. 하락하는 것을 기뻐해야 된다. 그러니까 하락한다는 건 뭐예요? 계속 하락은 또 없잖아요. 언젠가 하락하다 보면 또 상승을 하죠. 그러면 하락해서 싸게 샀을 때의 원금이 수익을 내기 때문에 올해하고 내년이 계속 여전히 상승한다면 사실 안 하는 게 맞습니다. S&P 500에. 그냥 1억 모으기 저축을 하는 게 맞다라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최소한 25년도의 상반기 내지는 하반기 정도에 또는 26년도 정도의 하락이라는 거 없이 계속해서 상승할 거다라고 믿음을 갖고 있는 분 같은 경우는 뭐 딱 주식에 넣었다가 한 6개월, 1년 있다 찾을 거다라고 하는 확신이 있지 않는 한은 결국 오히려 1억 모으기 저축을 열심히 하시는 게 맞고, 오히려 하락이 좀 오고 그 다음에 나중에 1, 2년, 3년 후에 더 상승할 거다라는 믿음이 있다면 그때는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것처럼 S&P 500과 1억 모으기 저축에 50대 50 때는 70대 30 정도로 투자하시는 것을 권해드린다. 마지막으로 이런 마음을 먹었다라고 한다면 오히려 S&P 500이 조금 조정을 받는 거에 대해서 너무 속상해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부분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게 어떤지에 따라서 어떤 저축 방법을 선택하느냐는 여러분의 판단이죠. 근데 중요한 것은 어떤 방식으로든 내가 원금 153만 원을 매달 내고 있느냐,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